안녕하세요. 남매의 맛입니다.
네, 저는 제니입니다. 우리 한번 리코더를 불어볼 건데요. 자, 저희가 리코더를 코로 부는 <laughs> 박연재님, 박연재님이 방금 전에 코로 불었을 때 팔십칠 점이 나왔어요.
저는 박연재, 연재예요. 조니. 저 얼굴에 한번 공개할게요. 어? 아, 카메라를 지금 사용 중이래요. 그럼 시작할게요.
자, 잠시만요.
시작.
잠시만요. 자, 잠시만요.
오케이.
방금 전에 <laughs> 코로, 아, 코로 부는데 팔십칠 점이 나온 박연재님 진짜, 진짜 대단하세요.
저 코로 불었는데 팔십, 아, 리코더 저거 좀 불었거든요, 좀. 자, 이거를 다 없앨게요.
같이 불어보면 어떨까요? 같이 코로 부르면?
아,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저는 잘 못 불어요. 이게, 어, 이거는 좀, 어, 전, 제, 제 거는 리코더 부는 곳이 두꺼, 어, 이, 어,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 좀 두껍군요.
아, 좀 납작하게 생겼는데, 이건, 어, 연자님 거는 세모나게 생겨가지고 더 잘 불어져요. 코로 부를 때가.
제가 한번 불어볼게요. 코, 얼굴. 뭐, 안 되네요. 셀프 촬영할 수 없으니까.
자, 제가 도전으로,
아, 일단 그냥 하, 한번 도전하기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참, 일 점 영 배속으로 입으로 한번 불어볼게요.
자, 제가, 제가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망했네요.
잘했어요.
십사 점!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여러분, 저가 아까가 팔십칠 점 코로 불었는데 팔...
근데 왜 방금 전에 노래가 안 나왔죠?
왜냐면 이 지금 저가 지금 이거 화면을 찍고 있어서 소리가 안 들려요.
어, 잠깐만요. 자, 연재님. 자, 자, 그럼. 자, 그럼 시청자분들은 지금 소리 듣고 있을까요?
있어요.
어떡해요?
들을 수가 있어요.
자, 제니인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니씨 한번 불어보시겠어요?
네, 저는 자신이 솔직히 없거든요. 그래서 팔 배속으로 가겠습니다.
네. 영 점 팔 배속으로 가실게요. 도전하기.
망했네요. 지금 여기 앞에만.
너무 제가 빨랐어요.
에, 네, 그러니까 어딜 빨고 십삼 나랑 똑같아.
어떡해요. 네, 연재님과 제니, 제니가 저, 저인 제니가 둘이 지금 똑같습니다.
동점. 두둔 색깔이 으, 아, 최악.
왜요?
아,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욕심이 많은 연재님 못됐습니다.
네? 아, 지금 뭔, 아, 뭔 땡소리야?
<laughs> 네, 저도 한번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도전하지 말.
노래가 안 나와서 시청자분들은 괜찮으실 거예요. 저는 시청자들이 부, 어, 시청자님들이 어, 들어서 저 좋아요. 또 너무 좋죠? 근데 저가 못 들으니까 이게 실수가 계속 되는 것 같아요.
자, 저 방금 전에 리코더를,
자, 그럼 코로 부는 거 보여주시. 음. <laughs>
자,
연재님이 코로,
자, 저 얼굴 보이죠? 여러분, 제가 방금 전에 이걸 코로 불었어요. 한번 다시 리코더 온교실 한번 해볼게요.
네.
리코더 온교실 뭐 어딨지?
저는 코가 막혀가지고 안 돼요.
잠시만요. 리코, 자, 자, 리코더 온교실 카메라를 돌리고, 자, 이제 카메라를 열기 위해 이걸 껐어요.
저 코로 해도 될까요?
이제 이걸 도전하기. 어? 아, 지금 그냥 제니님 해야죠.
해야죠. 아, 그래요?
저거 그냥 할게요. 지금 이거 좀 눌러서.
네.
망했네요. 이게 어떻게 나올 수가? 삼십팔? 오.
아, 잠깐만요.
이 지금 제니님이,
이게, 이게 진짜 많이 나온 거예요. 이게, 어, 원래 연재님이, 원래 연재님이,
아, 미안한데, 아니 그만 좀 쓰세요. 아우, 내
원래 연재님이 백 점이 나왔었어요.
아까 백 점이 나왔거든요. 한번 그래프를 볼게요.
근데 그 기록, 근데 그 기록이 없어졌어요.
맞아요. 좀 이상해요. 아까 이 팔십칠 점이랑 구십 점 어, 있나? 아, 구십사 점. 어, 아까 백 점 나왔는데 그게 없었나봐요.
저도 한번 불어볼까요?
그 다음에 여긴 삼십팔 점, 십사 점, 그 다음에 십사 점, 팔십칠, 팔십칠, 구십, 오십구, 이십, 오십, 오십구 점 누가 했어요? 나, 제니님 있어요?
몰라요?
어, 내가 했나? 아니, 아, 제니님이 이 정도 나올 수가 없지.
자, 일단은
아, 사십구 나왔었나? 제니님이? 제니님이 사십구 나오지 않았나요?
저, 저 이걸로 코를 한번 불어보고 싶거든요?
안 돼요?
왜요?
당신은 감기 걸려잖아요? 치, 말하지 말라고?
아니,
아, 여기 이렇게 화살표 보이시죠? 제가 여기 이 버튼 누를게요. 그러면 여기 조용히 좀 해주세요. 지금 시청자 여러분이 너무 시끄러우실 거예요. 자, 여기에
저희 개그는 많답니다.
끝나지가 않습니다. 넘어갈게요. 그, 자, 여기 학교에서 하지 말아요. 너무 시끄럽잖아요. 저 웹툰을 한번 볼게요.
웹툰이 뭔가요?
내려. 웹툰은 어, 뭐랄까 어, 재미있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제가 한번 웹툰에 들어가 볼게요. 지금 이비에스 웹툰에 들어와서 웹툰이 여기서 내려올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름이 여기 엄청 많아요. 이게 전국 어린이 거의 다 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웹툰이 어 여기 있다. 자, 여기 이게 스푸키즈라는 제가 좋아하는 채널이에요. 한번 터치해볼게요. 자, 좋아요 한 사람이 있으시고요. Shall we dance? 저벅저벅 빼꼼 터벅터벅 드르르르 저벅저벅. 이거 뭔가요? 오, 오. 허허 드라큘라 확 우 아, 니딘 카하하하 뚱 뚱뚱해요. 엉덩이 실룩실룩 빠밤 아밤 빰빰빰 빠라람밤밤 댄싱 댄싱 아 덩싱 덩싱 덩실덩실 덩싱 덩싱 프리지 다소곳 두둥 덩실덩실 쉿 빰빠밤 스 빠밤 덩실 덩실.
둥실둥실! <laughs> 너무 웃기네요.
맞아, 이게 웃겨서 저희 친구들 보고 빠밤 빠밤 밤에서 광고 나오네. 자, 이제 여기 나와서 자, 여기 유튜브를 들어가서, 자, 저희 남매의 맛 구독해주세요. 지금 제가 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구독! 구독해주세요. 구독 please. Thank you. 안녕히 계세요. Bye bye. See you next time.
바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